안녕하세요. 포천스마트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포천시 가산면 방축리에 위치한 2025년 신축 공장 임대 매물을 소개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처럼 455평 대지 위에 지어진 170평 규모의 신축 공장이며 바로 사용 가능한 깔끔한 상태의 단독 공장입니다. 처음 사용하는 완전 신축 공장으로 노후 걱정 없이 바로 입주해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습니다. 공유시설 없이 독립된 공장 구조로 단독 출입, 단독 마당, 단독 구조에서 운영 편의성이 매우 높습니다. 제조업부터 보관, 물류까지 다양한 업종 가능합니다. 처마 기준 약 6m의 여유 있는 층고는 장비 설치, 적치물 보관, 피킹 작업 등 다양한 업무에 유리합니다. 일반 창고부터 경량 제조업까지 적합하며 필요시 전력 증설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공장 내부는 신축답게 바닥, 벽체, 보장 상태가 매우 깨끗하며 철골조 구조로 되어 있어 내구성과 작업 효율이 탁월합니다. 교통 접근성 역시 뛰어납니다. 선단 IC와 가깝고 포천 의정부 서울 접근이 모두 편리한 위치입니다. 특히 바로 인접 도로가 향후 4차선 확장 예정이어서 물류 이동성과 향후 가치 상승 측면에서도 기대할 만한 입지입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